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강철중입니다. 자, 오늘 11월 24일 월요일이고요. 현재 오후 12시 46분을 좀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ABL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주 여러분, 최근에 이 독감이 좀 유행이라고 합니다. 저희 채널 전문가들도 지금 현재 독감 때문에 굉장히 난리인데, 일단 현재 우리 여러분들 마스크 꼭 끼고 다니시길 바라고요. 항상 이 주식시장 안에서 돈을 버는 건 또 중요하지만 항상 뭐가 또 먼저예요. 그렇죠? 돈보다는 건강이 먼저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항상 건강 유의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현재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변동성이 굉장히 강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5일선을 잘 타주면서 다시 한번 점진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음봉으로 현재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 여러분들 흔들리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제가 우리 에이비엘바이오를 과거에서부터 꾸준하게 좀 찍어드리고 있는데, 자, 이번에 투자 경고 딱지를 받았단 말이에요. 이렇게 공시를 좀 보시면, 자, 어떤 부분이에요? 11월 18일부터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투자 경고 이 매매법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누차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일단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 댓글창 열어놨습니다. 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다시 한번 역사적인 신고가 가보자는 의미로 신고가 가자라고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공익을 위해서 창설한 채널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돈이라든지 금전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이러한 부분 우리 여러분들 꼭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이 주가 자체가 17만 6,700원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이 공시가 나와주게 되면서 투자 경고 딱지를 받게 되는데, 일단 이 세 가지 해당 사항에 해당이 되지 않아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 판단일의 종가가 5일 전날의 종가보다 60% 이상, 자, 그리고 15일 전날의 종가보다 100% 이상, 자, 그리고 15일 전날의 종가보다 100% 이상 상승, 자, 그리고 종가가 최근에 15일 종가 중에 최고가가 나오면 된다 안 됩니다. 이 세 가지 해당 사항을 해당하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언제예요? 최초 판단일이 바로 12월 1일입니다. 12월 1일인데 5일 전날도 여기 아래 나와 있습니다. 5일 전날이 11월 24일이고 그리고 15일 전날이 11월 10일입니다. 자, 그러면 15일 전날의 종가가 얼마죠? 자, 11월 10일이면은 자, 이때네요. 자, 11월 10일의 종가가 10만 900원이기 때문에 10만 900원에 100%면 자, 한번 계산해 볼까요? 10만 900원에 100%면 곱하기 2를 해보시면요, 20만 1,800원이 나옵니다. 20만 1,800원을 넘어서면 된다 안 된다? 안 되고요. 자, 그리고 5일 전날의 종가가 바로 오늘이죠. 자, 오늘 종가보다 60% 이상 상승이 나오면 안 되는데, 자, 일단 자, 현재 주가로 한번 해볼게요. 현재 주가가 17만 6,500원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몇 퍼센트? 60%니까 1.6을 곱하면요, 28만 2,400원 이상 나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15일 종가 중에 최고가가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15일 종가 중에 최고가가 얼마예요? 우리 저번 주 금요일입니다. 자, 17만 8,800원인데, 자, 이 17만 8,800원을 넘어서면 안 된다. 자, 언제까지? 12월 1일까지. 그런데 지금 현재 일단은 28만 원과 20만 원까지는 가는 게 현재 구간에서는 좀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일단은 최근에 15일 종가 중에 최고가 이 부분은 또 간당간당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현재 세력들이 이 주가 컨트롤을 완고하게 해준 다음에 어디를 넘어서면 안 된다고요? 17만 8,800원. 자, 기억하세요. 17만 8,800원을 넘어서지 않는 상태로 뭐 해줄 것이다? 이제 앞으로 오른쪽으로 횡보를 해주던지 혹은 가격 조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의 투매 물량들이 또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코스피에 대한 이 상승분이 어마무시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투자 경고라든지 투자 위험 종목 이러한 딱지를 받게 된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투자 경고 딱지를 미친 듯하게 받아주게 되면서, 자, 이런 식으로 어마무시한 상승분을 보여줬는데 여기에서 공통적인 패턴이 나옵니다. 자, 공시를 한번 보실게요. 자, 공시를 보시면 일단 첫 번째 경고 종목 지정이 9월 11일입니다. 9월 11일에 종목 지정이 되고요. 지정일이 9월 12일이에요. 그러면 자, 한번 보자고요. 9월 11일이면은 자, 이때네요. 차트를 좀 가까이서 보시면요. 자, 9월 12일이 이때부터인데, 자, 이때부터 보시면요. 자, 하나, 둘, 셋, 넷. 자, 4거래일 뒤에 어떤 식이 나왔다? 점진적으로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어떻게 됐어요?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이런 식으로 폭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한 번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도 자, 뭐예요? 투자 위험이라든지 투자 경고를 받게 됐는데, 일단 그 두 번째가 10월 13일입니다. 자, 10월 13일에 투자 경고 종목으로 재지정이 됐고 지정일이 10월 14일이에요. 자, 그러면 10월 13일, 자, 10월 14일이면은 자, 이때거든요. 10월 14일부터 뭐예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어마무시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투자 경고 종목을 받았던 종목군들에 대한 이 공통적인 패턴이 나왔는데, 자, 우리 한 가지만 보면 또 안 되잖아요. 자, 이번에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도 로봇 관련주로 어마무시한 상승분을 보여주게 되는데, 자, 이번에 다시 한번 가격 자체가 미친 듯하게 빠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경고 딱지를 받았습니다. 자, 이때 언제요? 10월 21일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고 지정일은 10월 22일입니다. 10월 21일이면 이때고요. 10월 22일, 자, 이때부터죠. 자, 이때부터 한번 세보자고요. 이때부터 하나, 둘, 죄송합니다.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나서 뭐가 나왔다? 다시 한번 이런 식의 폭등 부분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뿐만 아닙니다. 자, 우리 현재 HJ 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최근 들어서 가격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 그 전에 경고 딱지를 받게 되면서 뭐 했어요? 다시 한번 공통적인 패턴을 보여줬는데, 과거로 쭉 돌아가 보시면요. 자, 8월 13일입니다. 8월 13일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고 지정일은 14일입니다. 자, 그러면 8월 13일이면은 언제예요? 8월 13일이면은 이날이고요. 14일부터 뭐가 나왔어요? 14일부터 가격 조정 하나, 둘, 셋, 넷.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렸다가 폭등 부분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투경 딱지를 받았던 종목군들에 대한 공통적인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자, 현재 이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 주가에 대한 상승분을 만들어주게 되면서 다시 한번 뭐 해줄 거다? 고점을 형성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물량을 털어낸 이후에 뭐가 나올 수 있어요? 다시 주가에 대한 조정분이 생길 수가 있는데, 그 전에 우리가 뭐 해보자? 그 전에 우리가 고점이 형성이 됐을 때 우리가 전량 매도가 아닌 2분의 1이나 3분의 1 정도 분할 매도하고, 이때 매도했던 수익금으로 다시 한번 우리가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신규 매수할 수 있는 이러한 매매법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 비중을 점차 줄여 나가면서 많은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많은 분들이 현 구간에서 내가 지금이라도 매도할까? 내가 지금이라도 수익 실현할까? 이렇게 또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지금 매도할 타이밍입니까? 지금 매도할 타이밍이 아닙니다. 자, 이번에 미국의 기술 이전을 완전하게 성공을 해줌으로써 어마무시한 호재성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현 구간에서 매도하실 게 아니라 고점이 포착되고 나서 다시 한번 뭐가 나올 수밖에 없다? 조정 부분은 무조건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웬만하면은 무조건이라는 단어 잘 안 쓰거든요. 근데 자, 이렇게 투경딱지라든지 혹은 이런 식의 호재성 이슈가 나왔을 때, 특히나 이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변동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섣부르게 우리 여러분들이 주가에 대한 폭등 부분이 나온다라고 해서 뭐 하시면 안 된다? 섣부르게 매수하셨다가는 다시 한번 재료 소진으로 인한 주가 조정 때 뭐 할 수 있어요? 손실이 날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언제 매수해야 될지 언제 매도해야 될지 이러한 명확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영상 촬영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제가 이 고점 구간이 형성이 됐을 때 우리 여러분들에게 얼마 원에 매도하자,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매수가와 매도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현 구간에서 혼자서 매매하면서 자신의 매매에 대한 기준과 확신이 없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판단이 안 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010-5295-8253으로, 자, 우리 에이비엘바이오니까 간단하게 그냥 A라고 할까요? 자, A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저에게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문자 한 통으로 딱 정리해가지고 어떤 이슈가 있다, 현재 이 수급과 우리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헷갈리지 않도록 타점까지 명확하게 전송해 드릴 겁니다. 당연히 모든 대응 전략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요. 제가 항상 우리 여러분들 말씀드리지만 돈이라든지 금전을 요구하지 않는 것만큼 우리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이것만 됩니다. 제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와 댓글까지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현 구간에서 신고가 구간에서 매도하자는 의미로 신고가 가자라고도 한 번씩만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우리 여러분들과 매일같이 24시간 동안 떠들고 있는 이 소통방 안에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현재 소통방 안에서요 매일같이 우리나라 증시와 해외 증시, 그리고 현재 어떤 식의 수급에 쏠리고 있는지, 그리고 국내 시장 안에서 주목받고 있는 뭐 조방원과 반도체, AI, 로봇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이 입장만 하신다면 이 모든 정보들, 그리고 수익 전략, 대응 전략, 타점까지 안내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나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앞서 말씀드렸던 제 개인 번호로 A 옆에다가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께서 입장을 원하시는구나, 자, 이렇게 빠르게 파악을 한 다음에 소통방 링크를 전송해 드릴 겁니다. 그런데 나는 소통방 이용은 좀 어렵다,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당연히 문자로도 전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현재 이 과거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 이때가 언제였습니까? 8월달이에요. 8월달에 저에게 요청 주신 분에게 매수가 6,000원 이하에 매수해보자, 그리고 이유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소통방 입장을 원하셔가지고 입장 링크까지 전송해 드렸는데, 나는 문자로 원한다라고 하신다면 그냥 간단하게 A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유와 함께 매수가와 매도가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귀찮게 제 번호를 외우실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이 더보기란에 링크 하나가 보이실 텐데, 이 링크가 뭐 보이스피싱이라든지 스팸 메시지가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이 편하게 요청할 수 있도록 메시지 창으로 넘어가는 그러한 링크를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면 이 링크만 딱 누르시면 저에게 간편하게 요청 남기실 수가 있겠죠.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그래서 현재 이 에이비엘바이오를 현재 보유하고 있다라든지 혹은 보유하고 있지 않은데 갑작스럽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바람에 나도 한번 이번 기회에 매수를 진행하고 싶은데 우리 여러분들 좀 부담스러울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직 이 매수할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투경 매매법에 의해서 주가가 폭등하기 전에 무조건적으로 매수할 기회는 주고 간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럴 때는 매수 기회를 잡아가고 다시 한번 폭등 구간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이럴 때 분할 매도를 통해서 비중을 널어 놓으신다면 이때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렸다가 수익 실현할 때 우리가 이럴 때 맞춰서 똑같이 수익 실현할 수가 있더라면 우리 여러분들 이 에이비엘바이오로 분명히 누군가는 뭐 100% 혹은 뭐 200% 이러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지만 우리는 이거를 원하는 게 아니죠. 그 이상인 400% 혹은 그 이상의 600% 이상의 수익을 벌어가면서 우리 여러분들 많은 수익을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까지 제 영상을 바라봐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도 하나 준비해드렸는데 현재 국내 시장 안에서의 꽂힌 무상증자 선물입니다. 이러한 증시적인 부분에 대해서 모두 다 무시를 하고 주가를 끌어올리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무상증자 종목인데 이번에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기회를 우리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준비해드렸습니다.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무상증자 종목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거냐면 이번에 한 주를 갖고 있으면 10주를 주는 무상증자 종목 제가 준비해드렸는데요. 이번에 예상 목표 상승률이 몇 퍼센트예요? 500%에서 800% 이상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안전한 수익을 위해서 이렇게 꼭대기에서 매도하는 게 아니라 이 중간쯤에 500%에서 이 800% 사이에 전량 매도할 예정인데, 자, 이번에 이 보유기간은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일단 매도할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받아 가셔서 매수를 하시던지 혹은 그냥 지켜만 보시는 건 우리 여러분들의 이 자유지만 판단은 빠르게 해주셔야 돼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꼭 나중에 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고 나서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미친 듯하게 나왔을 때 그제서야 뒤늦게 뭐라 합니까? 강철주님 제가 지금이라도 매수해도 될까요? 이렇게 말한다고요. 그때 가서 저에게 말하시면 이 매수 타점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애매하기 때문에 우리 나중에 또 뒷북치지 마시고 지금 구간에서 저점에서 매집할 수 있을 때 올바른 판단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적어놨으니까요. 뭐예요? 무상이라고 빠르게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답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일단 과거에 이 소록스란 종목이 4,600원에서 44,000원까지 미친 듯한 상승폭이 나왔습니다. 1대14 무상증자로 엄청난 상승분이 나왔고, 이 HLB 바이오스텍 같은 경우에도 1대8 무상증자로 3,900원에서 44,000원까지 거의 뭐 이런 식으로 10배 이상의 상승분이 나왔는데, 이번에 제가 준비해드린 이 1대10 무상증자 종목도 너무나 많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의 고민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뭐 할 수가 없다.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매집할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저에게 빠르게 무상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과거에서부터 세력주라든지 매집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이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하이트론과 영풍정밀, 네이처셀, 범양건영, 자, 이런 식으로 정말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올해에는 뭐예요? 이 한국첨단 소재로 많게는 3억가량 이상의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저와 오랫동안 함께 오신 뭐 구독자이기 때문에 일단 이 시드 자체가 좀 크긴 해요. 몇 천만 원에서 또 몇 억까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의 시드가 크긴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소액으로도 가능하다는 점 제가 꼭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번에 제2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도 좀 진행하고 있는데 뭐예요? 투자금 100만 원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자, 어떤 식으로 한 달에 100만 원이 200만 원, 둘째 달에는 200만 원으로 400만 원, 셋째 달에는 400만 원으로 800만 원. 자, 이런 식의 복리식 매매로 인해서 자, 우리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뭐다? 6개월부터는 6,400만 원씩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많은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일같이 용돈 종목 2개에서 3개씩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하루에 최소 5% 이상, 자, 이렇게 해서 한 달에 최대 300% 이상의 수익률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는데, 자, 제가 물론 저도 사람인지라 뭐 매일같이 수익을 안겨다 드릴 수는 없어요. 물론 마이너스가 되는 것도 있겠지만 이러한 마이너스들은 대부분 많은 이 수익으로 또 충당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 여러분들이 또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죠. 자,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도 이렇게 저에게 인증 문자로 남겨주시는데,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하시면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신다면 인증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저희 채널 좀 구독자님들 만나가지고 커피 한 잔을 했거든요. 커피 한 잔 하면서 제가 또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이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를 통해서 많은 수익을 안겨드렸던 이러한 수익률에 대해서 영상으로 좀 찍어 와봤습니다. 자, 얼마예요? 자, 3억 6,900만 원가량의 엄청난 수익률을 안겨다 드릴 수가 있었는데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하세요. 당연히 이 100만 원으로 처음부터 3억 만드는 거는 힘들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 100만 원이 1억이 됐다가 이 1억이 2억이 되는 건 정말 순식간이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유금이 없다든지 지금 현재 예수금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투자 지원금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남겨주셔서 이 지원금 이벤트까지 꼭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더 나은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